50년이라는 긴 세월을 희생과 봉사로서 꿋꿋이 살아오신 신부님께 감사와 축하를 드리며 앞으로도 신부님의 영육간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담아 이 미사를 정성껏 봉헌합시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너희가 나를 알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도 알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고 또 그분의 인이 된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교구의 원로 사제이신 이학근 베네딕토 신부님의 또한 사제 서품 50주년, 즉 금경축 우리 축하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금경축을 맞이하면서 우리 신부님께 정말 우리 마음으로 감사드려야 하고 또 축하드려야 하고 또한 더불어서 이 신부님뿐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사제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 기도 중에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모든 사제들이 사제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곁눈질하지 않고 어느 구렁에 빠지지 않고 정말 사제로서 가야 할 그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항상 여러분들은 기도 중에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 미사도 물론 우리 이런 의미에서 하느님께 감사드리는 이런 시간이 되어야 하겠고, 또한 이 신부님을 비롯해서 다른 모든 사제들이 정말 올바른 사제로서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함께 마음 모아서 기도하고 또 기쁜 마음으로 오늘 이 시간을 지냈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기도 중에 항상 특별히 사제들 항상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금경축을 맞이하신 이학근 베네딕토 신부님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영원한 사제이신 주님, 당신 친히 주님의 일꾼 이학근 베네딕토 사제를 거룩한 교회의 목자로 세우셨으니 지난 50년간 목자로서 걸어온 그의 삶에 당신 은총의 풍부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한평생 살아온 신부님의 여정이 주님 안에서 더욱 충만하게 하소서.
크신 주님의 은총 속에서 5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한결같으신 마음으로 교구의 발전과 저희 신자들을 이끌어 주시고 보살펴 주신 이학근 베네딕토 신부님, 그 크신 사랑에 감사드리며 영육간의 건강을 기원하며 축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신부님의 오늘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꿈 너머에 꿈이 있고 산 너머에 또 산이 있습니다. 신부님의 삶이 오늘 이후에도 더욱 더 멋지게 펼쳐지리라 믿습니다. 부디 신부님의 소망처럼 이 땅에 하느님의 나라가 건설되기를 빕니다. 신부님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원주교구 사제로 살아오신 세월 50년, 그 세월이 너무 고와서 저희가 고개 숙여 경하드립니다.
50년 동안 그렇게 살면서 지금까지도 그래서 내가 뭐 자꾸 50년 뭐 앞살을 바라니까 뭔 얘기를 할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 잘한 것보다는 잘못한 게 더 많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그리고 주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데 주님 중심으로 산 게 아니라 내 중심으로 일하고 살고 그렇게 더 많은 그래서 이게 언제까지 이 비행기를 내가 몇 발짝이나 뛰어넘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에게 할 말이 없습니다. 정말로 고맙다는 얘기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여기 있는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어 능히 머물게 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복음대로 삽시다.
촛불 끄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 금경축을 맞이하신 우리 이학근 신부님과 원로 신부님들의 건강한 삶과 또 우리 사제단의 일치와 또 우리 모든 신자들의 은혜로운 삶을 위하여. 감사합니다.